네.
하나만 더 얘기할게. 하나만 더. 아, 아 이것도 난 너무 충격이야. 한남동 공관이 완성되기 전이었다. 일과가 끝나면 아크로비스타에 가지 않고 대통령실 안에서 술자리를 만들었다. 참석자만 바뀌는 술자리가 자정까지 이어졌다. 얼마나 술을 먹었냐면 소주와 맥주를 가득 실은 일 톤 화물 탑차가 매주 대통령실로 배달 다녔을 정도다. 요게 이제 아, 이 월간 중앙에 나온 한 대목을 제가 소개를 해드린 겁니다.
아, 네.
야, 이 말이 아니었네요, 이게. 상상하기가 힘들다.
음.
일 톤 화물 탑차가 들어갔대. 소주와 맥주를 담아서. 그러니까 이게 나라였겠습니까? 아, 지금 우리 대변인님 표정 씁쓸해진 거 보세요. 할 말을 잃었어, 지금.
정말 어떤 생각이 드냐면 관저라고 하는 것은 국유재산 제일 호거든요. 국가의 재산 제일 호입니다. 그리고 국가의 주요 보안시설의 대표적인 곳입니다. 이런 곳에 이러한 물건들이 계속 드나드는 그 삼 년 동안 어, 아무 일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 이제야 밝혀진다고 한 사실이 대한민국의 시스템을 좀 정비해야 되겠다 정도 생각이 들 만큼 정말 어, 참담한데요.
음.
국가 대통령실에 술을 실은 탑차가 지나갔는데 그게 외부에 알려지지 않았다는 것도 정말 큰 문제입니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러한 공적인 이 점검 시스템을 갖출지, 다시는 이제 그런 일이 없, 없어요, 없는 사람을 뽑아야겠지만 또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요.
음.
정말 점검을 좀 잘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참.
그 당시에 그런 상황에서 한마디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고 하는 게 얼마나 슬픈 얘기입니까?
음.
이제, 이제서 저 얘기를 푸는 사람들은 정말 부끄러워, 감사해야 될지도 모르겠지만 부끄러워할지도 아셔야 된다.
음. 아니, 근데 가만 생각해 보면은 아까 저희가 소개해드린 기사 중에는 윤석열이 얼굴 벌게져가지고 사진 찍고 나니까 김건희가 집에 있는 술 다 버릴 정도로 남편 술 먹는 거에 대해서 못마땅해하고 아, 분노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때 왜 아무 얘기도 안 하셨냐.
근데 만약에 이렇게 일 톤 화물 탑차가 들어가가지고 소맥을 자정까지 먹었다라고 하면 완전히 그 윤석열이라는 내 남편은 일을 안 하니까 나라도 해야 되겠다 라고 해가지고 <laughs> 비서관하고 행정관하고 진짜 국정을 본인이 돌본 거 아니에요?
뭐 제정신으로 하신 얘기는 아니죠?
아니요, 그냥 제가 가정한, 가정한 거예요, 가정한 거.
<laughs> 우리, 우리가 무슨 또 그거에 대해서 뭐 이제 대꾸를 해야 되는 건 아니죠. 그냥 얘기하신 거잖아요.
아니, 아니, 그, 야, 밤낮으로 이런 거면은, 야, 진짜.
<laughs>
그러니까요.
네, 아, 그러면 지금 얘기 나온 김에 우리 또 대, 대변인님이 홍보기획 비서관 하시 않으셨나요?
아, 그러니까 국정홍보비서관이 저는 뭐 한 번도 전화를 받아본 적이 없는데,
아니 근데 국정홍보비서관 하셨으면 보통 영, 아니, 영부인한테 전화를 못 받아보셨을 테니까 그러면 김건희는 국정홍보비서관 강훈한테 전화해가지고 열한 차례나 했는데 이 뭘 얘기했을까요?
네. 글쎄, 뭐 다 가져와 보라고 했겠죠.
다, 다 가져오라고요?
그리고 다 가져와 봐라. 네가 하고 있는 일을 다, 다 가져오고 네가 들어가, 뭐 어디 회의 들어가면 어떻게 어떻게 해라라고 작업 지시를 내렸겠죠.
국정홍보비서관한테 다 가져오라고 했다고요? 네. 예.
아니, 국정 홍보가 가장 제일 중요한 거는 순방이었고, 이 김건희에게는 순방에서 뭐 홍보 다른 거 할 거 없다.
아,
내 사진만 잘 고르면 된다. 그리고 이런 거.
아,
그리고 대통령 비, 어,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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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정홍보 비서관은 그게 아니고요.
네.
예.
전 부처의 그 홍보 라인들 있잖아요. 전 부처의 홍보 라인들을 다 관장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스물세 개 부처였는데 관장하기 때문에 각 부처의 정책 사항들을 잘 알고 있어요.
예. 예.
홍보 마지막이 마지막 이 관문이 홍보를 했잖아요.
네.
그러면 그 전에 어떤 정책들을 주요 정책들을 하고
예.
음.
있는지를 어, 각 부처의 대변인실에서 다 파악하고 있거든요.
네.
언제 무슨 발표가 있고 어떤 지금 진행, 진행되고 있는지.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의 이권과 관련된 여러 가지 사안이 각 부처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통로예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해수부가 어떠냐 했다 그러면 해수부, 해수부 담당하는 비서관이 할 수도 있는데요. 그 비서관이 하기, 그 비서관은 공무원들이거든요.
아.
공무원들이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강훈 같은 오공 출신의 비서관을 시켜가지고 해수부 모든 부처를 다 전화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국정홍보 비서관은.
예, 예.
그렇게, 그렇게 해서 자기에 관련돼 있는 이권들이 어떻게, 어떻게 결정되고 있는지를 확인했을 것이다.
예.
저는 그렇게 추론합니다.
음.
아, 그랬군요.
네.
아, 근데 진짜 뭐 신기하지 않은 내용이긴 한데 아까 저희가 그 술 먹는 거, 윤석열 술 먹는 거 생각을 해보면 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네. 네.
아무리 이해를, 이해를 하고 싶어도 이해가 안 돼요.
소주와 맥주를 가득 실은 일 톤 화물 탑차가 매주, 매주 대통령실로 배달이 됐습니다.
말이 탁 막히네. 아니, 아니 그러니까 맨날 그 가라 출근 이런 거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출근을 못하죠.
자정까지 그렇게 만취가 될 정도로 술을 처먹었으니 출근이 되겠어요?
음, 음, 음.
아유 참. 자, 그래서 김건희 얘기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자면은 아, 통일교 세계본부장이었던 윤영호가 어, 이제 교단 차원에서 교회, 학교, 한국 조직, 기업체를 다 동원한 건 처음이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김건희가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랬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거에 대해서 특검이 김건희에게 이 녹취를 근거로 해서 통일교로부터 대선 지원을 받았냐라고 물어봤고 이런 대답은 왜 한 거냐라고 했더니 관행적인 인사였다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네. 네.
관행적인 인사라는 게 그냥 뭐 의뢰한 인사라는 얘긴데 그러기에는 이미 지금 통일교 쪽에서 완전히 교단 전체가 다 동원됐다라고 세계본부장이 운을 뗀 거잖아요.
음. 네.
그럼 본인이 인지하고 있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 아닌가요?
많이 당연하죠.
예.
음.
감사하다, 더 잘 도와달라 이런 의미 아닙니까?
뭐 지금 그, 그, 그들의 검은 공생관계의 내용들이 다 나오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저 캄보디아의 오디에이 사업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줬을 리는 다, 당연히 없을 것이고요. 그냥 주는 뇌물이 어디 있습니까?
음.
예, 받는 게 있으니까 분명하게 했을 텐데 그 오디에이 사업만 가지고는 아니고요.
예.
캄보디아의 오디에이 사업을 통해서 다른 사업에 연결하는 그런 것까지도 다 관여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상상을 합니다.
음.
예, 오디에이 사업만 가지고는 그렇게까지는 안 했을 거다 생각이 들고요.
예. 예.
특검이 더 밝혀낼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두 분도 너무 막 그 저희 대본에 없는 내용이 튀어 들어오니까 당황스럽지 않으세요? 저는 아, 그래요?
아니, 이제는 놀라지 않아요.
네.
<laughs> 아, 그러면 이제 정치야시장 최적화가 되신 거니까 너무
<laughs>
네. 아, 근데 이거 광고 안 하나요?
좋은데, 자, 아, 해야죠, 해야죠. 고 가기 전에 바로 할 겁니다.
아, 참. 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이거 엠비엔 단독인데 이십이 대 총선을 넉 달 앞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부터 십이월 초까지 김건희가 수차례 국민의힘 당직자들을 한남동 관저로 부릅니다.
네. 엠비엔 한다. 네.
그래서 직급별로 나눠서 수차례 관저에서 점심을 먹어요.
음.
근데 식사 자리엔 윤석열이 없어요. 국민의힘 당직자들을 직급별로 불러다가 김건희가 점심을 주는데 여기에서 공천 얘기를 했답니다. 그래서 한 참석자의 진술에 따르면 김건희가 이랬답니다. 아, 내년 총선에서 어떻게 공천해야 선거를 이길 수 있는지 공천 잘하는 법을 당직자에게 물어봤답니다. 이 시기가 어떤 시기냐? 김기현 당대표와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친윤계의 총선 불출마, 즉 어, 중진, 중진 후퇴 이 얘기를 두고 마찰을 빚어온 시점이어서 이른바 이제 윤심이 누구에게 있냐 이거를 가지고 당이 예민했던 시기에 김건희가 매일같이 점심에다가 국민의힘 당직자들을 직급별로 불러다가 어, 공천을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는 걸까요를 타진했다는 겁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거기서 한마디 했어야죠. 당신만 없어지면 우리 이길 수 있으니까 공천 아무 상관없다. 그러니까 그때 특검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특검에 대한 표결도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의 최대 리스크는 김건희입니다.
음.
경, 저, 결단하세요. 이런 얘기를 했을 텐데 밥만 먹고 왔겠죠.
그쵸?
네.
저거 거기 갔으면 그런 말 했을까요?
못했, 못했겠죠.
<laughs> 네.
그리고 어, 김건희가 당직자에게 우리 정부의 슬로건이 뭔지 아세요?
네. 정부의 성공을 위해 당이 잘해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대통령실은 대통령실대로, 국민의힘은 국민의힘대로 김건희가 다 쥐고 흔들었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정부의 성공을 위해 당이 잘해야 된다.
네.
이런 말을 김건희가 거의 무슨 수령님인가?
음.
<laughs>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거의 수령급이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아니, 공천 잘하는, 공천 잘하는 법 빨리 지금 말씀해 주세요. <laughs>
제가요, 진짜 웃자고 한 얘기니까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요즘 김건희를 보면서 제 삶을 다시 봅니다. 이렇게 열심히 살... <laughs> 난, 난 좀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구나. 야, 이 진짜, 아니, 이거를 언제, 밤마다 남편 전화기로 이거 문자 보냈다면서요. 어? 아니, 도대체 잠은 언제 잔 거야, 이 여자는. 아, 정말 어지럽습니다.
정부의, 네.
네, 즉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요.
네.
악은 가장 부지런한 사람이다.
예, 그러니까요.
악인이 가장 부지런한 사람이다. 라는 얘기도 있어요.
예.
악은 그렇게 말씀하셨듯이 정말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울 만큼 별짓을 다 하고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네.
그런 사람들이 다시 공직에 나가지 않도록 잘 선별해서 우리가 투표권을 행사하는 것, 이게
음.
네.
다시 한번 중요하다는 걸 더 생각하는데 옷을 들고 계셔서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아니, 이제, 이제 말씀,
<laughs> 저 옷을, 저 옷을 제가 좀 입어봐야 되나?
아, 옷이
아, 말씀 도중에 자,
<laughs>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자, 여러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고품질 티셔츠 아, EOGO 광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아, 채팅으로 정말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요.
어.
어, 이 몇 수 티셔츠냐? 아, 티셔츠 전문 업체 EOGO. 어, 백 퍼센트 고급 삼십 수 순면 티셔츠고요. 합성 섬유와는 비교가 안 되는데 지금 우리 신유진 변호사가 <laughs> 티셔츠를 입고 계세요.
이 위에다가 한번 입어봤어요. 옷, 옷을 입고 또 입고 또 입고.
어, 어, 아니 사이즈가 그래도 들어가네요.
아, 그럼요. 아, 좋네요.
아, 라지 사이즈인가 보다.
네, 라지인가 봐요.
어, 색깔이 잘 어울리시네요.
아, 색깔 딱 어울리네. 딱 어울려. 정말.
예, 아, 지금 이게,
어, 깔맞춤인데?
네.
예, 아유, 좋습니다. 합성 섬유와는 비교가 안 되는 땀 흡수 빠르고 금방 말라서 여름철에도 냄새 걱정 없는 세탁 후에도 보풀과 어, 틀어짐이 없는 내구성 최고의 티셔츠입니다. 여기 이제 라인에 보시면은 뒤에 뒷 박음질을 워낙에 튼튼하게 잘 해놔가지고 목이 덜 늘어나는 티셔츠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좀 사랑해 주시면 좋겠고, 도매로 떼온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 그게 아니고 EOGO 사장님이 여름 내내 발품 팔아가지고 직접 원단을 공수하고 재봉 기술 뛰어난 공장을 찾아가지고 어, 타사 대비 원단 봉제 단가만 삼십 퍼센트 이상 더 투자한 프리미엄 티셔츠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단의 퀄리티, 어, 또 고객 불만족 시에는 세탁을 하시거나 오염만 되지 않았다라고 한다라면은 이유 불문 백 퍼센트 환불까지 해드립니다.
네.
네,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만 팔천구백 원!
아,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여러분.
원래는 더 이제 금액을 더 받는데 일주일 동안 만 팔천구백 원에 모시겠습니다.
음.
네.
색상이 다양합니다. 자신의 톤과 맞는 색깔 입으시면 되겠어요. 저는 이제 저는 봄 웜톤이라서 요 색으로 한번 입어봤는데요.
예. 예.
색상이 다양하고 이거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네, 김, 김건희의 칠 인방보다 한 색깔이 더 있네요.
<laughs>
<laughs> 여덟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여덟 가지 색상이 있으니까 어, 본인이 만약에 한 개 사서 입어보고 마음에, 마음에 든다 싶으신 분들은 다양한 색까지 함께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너무 저는 이게 좀 톡톡한 느낌이에요. 이게 부들부들한 느낌 말고 톡톡한 느낌.
어. 네.
이게 여성분들은 알아들을 텐데 막 차르르한 느낌이 아니고요. 톡톡해서 제가 옷을 막 여기다 속에 막 구겨 입었거든요. 그런데도 굉장히 여기서는 평평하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옷이 좀 톡톡하다라는 것. 이게 삼십 수 면수.
네.
네, 좋습니다.
삼십 수 백 퍼센트 면이고요.
네.
변호사 하지 마시고 쇼호스트 하시면 또 정말 대박이실 것
나 깜짝 놀랐네.
저 사법시험 육십이 등으로 합격했습니다.
같은데.
뭐든지 들으면 바로바로 외워버립니다. 면수 삼십 수. 네.
야, 자.
발품 팔아서.
야, 역시 우리 또 광고 요정인 신유진 변호사님 오늘 또, 아, 이 정도면 광고비 드려야 될 정도인데.
아, 왜 이러십니까?
자, 우리 EOGO 사장님 만족하셨으리라 믿, 믿어 의심치 않고요.
네.
저도 오늘 남색 티셔츠를 구매를 해봤기 때문에 내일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
예, 여러분들 EOGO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 오늘 저희가 다양한 단독 뉴스와 또 EOGO 광고까지 마무리해보면서 오늘 목요 활짝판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조국혁신당 윤재관 수석 대변인 그리고 신유진 봄꽃같이 아름다운 여자 어, 신유진 <laughs> 예, 신유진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laughs> 이오, 지오.
저희는 내일 여섯 시 오십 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오, 지오.
이오지오.